오늘은 공현주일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공현이라는 말은 공적으로 드러난다 하는 그런 뜻입니다. 누가 어디에서 공적으로 드러나는가? 우리 교회에서 공현주일을 기념하는 그 주일이 세 가지 있습니다. 오늘 동방의 박사들이 예수 아기가 태어났은 것을 알고 그 별을 보고 따라와서 어, 말 구유에 있는 예수 아기를 가서 경배하는 그런 것을 기념하는 주일이죠. 예, 원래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들이 하느님의 선택된 민족이고 다른 모든 세상 다른 민족들은 이방인이라고 불렀습니다. 우리 한국 사람도 이방인이요 아니요? 예, 그런 관점에서 우리도 이방인이었죠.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이 아닌 다른 여러 이방 민족들의 그 현자들이, 박사들이 별의 인도를 받아서 말하자면 큰 인물이 나타나면 그 인물을 뜻하는 별이 나타난다 하는 그런 것이 점성술을 하는 그쪽 지방에 그 전래 내려오는 하나의 그 나름의 지혜였다고 할 수 있죠. 그래서 큰 별이 나타난 걸 보고 그 별이 뜻하는 위대한 분이 세상에 태어났다는 것을 알고 그 별을 따라서 와서 예루살렘까지 와서 헤로데 왕에게 새로 왕이 되실 분이 태어났는데 그분이 어디 태어났냐고 질문하죠. 그래서 학자들이 와서 구약 성경에 있는 대로 유다 베들레헴에서 메시아 왕이 태어나도록 되어 있습니다 하고 이렇게 알려주니까 그들이 그 별의 인도를 받아서 베들레헴까지 가서 예수님을 조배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이스라엘 민족이 아닌 다른 이방 민족들에게 메시아로서 자기 모습을 드러낸 것이죠. 그것도 하나의 공현의 의미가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우리가 또 다음 주에 기념하는 주님 세례 축일은 예수님이 요르단강에서 세례 요한으로부터 세례를 받고 올라왔을 때 성령이 비둘기 모양으로 예수님 위에 나타나면서 무슨 이야기가 들려옵니까? 아, 이는 내가 사랑하는 아들, 내 마음에 드는 아들이다 하는 그런 에, 하느님 목소리가 성령을 통해서 들려옵니다. 그렇게 하면서 이 지금 세례를 받은 이분이 누구인지 그분의 정체를 드러내주는 것이죠. 그것도 공현의 의미가 있습니다. 또 마지막으로는 예수님이 첫 기적을 어디서 합니까?
예, 가나 혼인잔치에서 첫 기적을 함으로써 물을 술로 변하게 함으로써 이분이 예사뿐이 아니고 그런 큰 힘을 가진 기적을 하는 권능을 가진 그런 분이다 함으로써 그분의 신성을 이렇게 드러내는 그런 계기가 음, 생겼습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에, 사건이 공현 축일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어떤 그 예수님이 다른 세상 모든 민족들의 하느님이다 하고 하는 것은 원래 이스라엘 백성들은 옛날에는 야훼 하느님이 자기들만의 하느님이라고 생각했어요. 우리 민족들만의 하느님이다 생각했는데 후대로 내려오면서 점점 어떤 것을 깨닫게 되느냐 하면 이제 우리들만의 하느님이 아니라 세상 모든 민족들의 하느님이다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특별히 그들이 유배 생활을 하죠. 바빌론으로 유배 갑니까 안 갑니까? 나라가 없어지고 바빌론으로 유배를 갔는데 이스라엘 백성이 잘못하고 하느님을 거역하니까 누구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 혼을 냅니까? 이방 민족들을 통해서 그런 어, 하시고, 그래서 이방 민족들도 하느님의 구원 계획 안에 들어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그 제일 독서의 이사야 예언서를 보면 이런 말이 나옵니다. 모든 민족들이 너희의 빛을 보고 모여들며 제왕들이 솟아오르는 너희 광채에 끌려오는구나. 머리를 들고 사방을 둘러보아라. 모두 너희에게 몰려오고 있지 않느냐. 그래서 세상의 모든 민족들이 어, 너희에게로 올 것이다 하는 이런 것이 이미 이사야 예언자를 통해서 말씀이 전해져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오늘 제이 독서의 바오로 사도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인류를 구원하는 그 심오한 계획이 어떤 계획이냐면 그 심오한 계획이란 이방인들도 복음을 듣고 그리스도 예수와 함께 살면서 하나님의 축복을 받고 한 몸의 지체가 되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함께 받는 사람이 된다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통해서 세상의 모든 민족들이 구원의 축복을 받도록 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심오한 계획이었다. 이렇게 바오로 사도가 이야기합니다. 물론 이런 그 일 독서나 이 독서나 복음의 내용이 다 공현의 의미를 드러내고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공현 축일을 지내면서 좀 더 깊이 한번 묵상해 봐야 될 일은 예수님의 생애를 기록한 성경이 무슨 성경입니까? 그냥 신약 성경 하면 되는가? 신약 성경 안에 사복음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복음서가 뭐뭐 있어요? 마테오, 마르코, 루카, 요한이죠. 이 복음, 예수님의 생애를 들은 이 복음 성경이 몇 개의 언어로 번역됐을 것 같아요? 한국말로 번역됐어요? 안 됐어요? 일본말로, 중국말로, 영어로 번역이 많이 되어 있는데 여러분들 생각에 몇 개의 언어로 번역됐을 것 같습니까? 겐토로 대강 몇 개쯤 되겠어요? 예? 백오십 개. 또 더 없어요? 백오십 개? 백삼십 개? 더 내려가네? 제가 여러분들이 그렇게 하면 백 몇십 개 갈 줄 알았어요. 그런데 벌써 한 십 년 전에 번역된 언어가 천 개의 언어가 넘습니다. 놀랬죠? 상상하기 힘든 일이죠. 벌써 라틴어 같은 말은 지금 우리가 쓰지 않는 말입니다. 그렇죠? 근데 라틴어 성경이 있어요? 없어요? 있습니다. 그리고 멕시코 같은 데 가니까 통용되는 말이 사십 개 넘습니다. 그렇게 전 세계 많은 언어로 번역된 책이 성경 외에 다른 그보다 더 많이 번역된 책이 없어요. 그 말은 무슨 말입니까? 전 세계 모든 민족들에게 복음의 소식이 전해졌다는 것이죠. 그렇죠? 여러분들 뭐 성가 부르면 그 소리 온 땅으로 퍼져나가고 있죠? 예, 그 소리 온 땅으로 퍼져나간다. 이렇게 보면 이천 년 전에 예루살렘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울려 퍼지기 시작한 그 구원의 기쁜 소식이 전 세계의 모든 민족들에게 모든 언어로 번역되어서 퍼져나갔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 신학적으로 이야기를 하면 구원의 역사는 다른 말로 하면 공현의 역사다, 이렇게도 얘기할 수 있습니다. 말이 되죠? 예, 주님의 공현이 성취돼가는 과정의 역사, 이것이 바로 구원의 역사다 하고 어, 한마디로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여러분들 이 미사 시간 맞춰가지고 다른 모든 스케줄 다 제껴놓고 이 성당에 미사를 오셨어요. 왜 오셨습니까?
내가 신앙인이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을 듣고 또 하나님께 제사를 바치고 그리스도의 몸을 받아 모시면서 내가 또 한 주간 동안 신앙 안에서 살아갈 그런 힘을 얻기 위해서 이렇게 왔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어떻게 해서 하나님을 알게 됐습니까? 하나님 어떻게 알게 됐어요? 내가 어떻게 하나님을 알게 됐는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진지하게. 혹시 여러분 중에 꿈에 하나님 나타나가지고 춘자야, 너 내일부터 성당 나가라, 그렇게 뭐 꿈에 선물 받고 성당에 나온 분 계세요? 한번 손 들어요. 그런 분 있으면. 저는 이제 사십일 년째 신부생활 하는데 아직 그런 사람 잘 못 만나봤어요. 어떤 사람은 죽은 시어머니가 나타나서 성당 가라 그래서 왔다, 그런 분 혹시 있습니다. 근데 그 사람은 어떻게 해서 그것도 이천 년 전에 세상에 오셨던 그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하나님을 믿고 이렇게 성당에 오게 되었는가? 어떻게 된 거예요? 먼저 하나님을 알았던 분들이 그 하나님에 대한 깊은 소식을 갖다가 또 다른 사람에게 전합니다. 그렇죠? 그러면 그 받은 사람이 또 받아 전하고, 이런 과정이 역사 안에서 계속 되풀이되면서 오늘날 우리 귀에까지 구원의 기쁜 소식이 들려온 것이죠. 그래요, 안 그래요? 예. 그래서 원래 복음이라는 말은 라틴어로 하면 에반젤리움입니다. 에반젤리움, 기쁜 소식인데, 그 원래 에반젤리움이라는 말은 언제 쓰여졌냐 그러면, 옛날에는 이 조그마한 민족들이 서로 부족 싸움 많이 했죠. 그렇죠? 여러분들 마라톤의 그 유래를 알지요? 전쟁을 하러 나가고 나면 남편들이 죽고 나면 그냥 자기 인생이 끝나는 거예요. 그리고 남은 사람은 전부 노예로 끌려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쟁이 붙었다 그러면 이기나 지나 이것이 큰 관심사입니다. 그랬는데 전쟁이 이겼다는 그 소식을 전하기 위해서 뛰어오다가 와서 사십이 점 일구오 킬로미터 와서 이제 전했죠. 그렇죠? 그것이 원래 에반젤리움입니다. 그것이 우리 교회 안에 들어오면서 구원의 기쁜 소식을 뜻하게 됐어요. 그래서 내가 참으로 신앙이 우리 인생에 필요하다는 걸 깨달았으면 그 깨달음을 어떻게 해야 됩니까? 입 싹 닫고 있어야 됩니까? 어떤 신학자들은 그렇게 얘기합니다. 자기가 구원의 기쁜 소식을 듣고 하느님을 알았으면서 또 이 길이 내 인생을 참으로 행복하게 하는 길이라는 걸 알았으면서 그 복음을 남에게 전하지 않는 사람은 부활한